여보.
왜 그랬어? 왜? 평생 너만 보면 살았는데 나한텐 여잔 너밖에 없는데.
여보 왜 이래요? 아파요.
아파? 난 죽을 것 같은데 아파?
여보.
우리 같이 죽자. 같이 죽어! 너 미워하며 사느니, 널 원망하며 사느니, 우리 같이 죽자. 같이 죽어버리자고!
여보 왜 이래? 왜 이래 여보? 왜 이래? 당신 얼굴이 왜 이래요? 어디서 이렇게 다쳤어요? 들어가요. 약부터 발라야겠어. 들어 여보. 왜 안 물어보냐고?
그래.
어떻게 물어봐. 당신 이렇게 힘들어 보이는데. 그냥 놔둘래. 나한테 말하고 싶을 때 말하게. 어릴 때부터 이랬잖아요. 힘든 일 혼자 끙끙거리다가 결국엔 아무나 붙들고 두들겨 패거나 아니면 맞거나 하고. 그게 당신인데 내가 제일 잘 알잖아요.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신 상처에는 내가 다 약 발라주네? 내 말 맞죠? 이럴 줄 알았으면 그거 몇 번인가 세워둘 걸 그랬나 보다.
우서방, 기업도.
이내야! 이내야.
할머니!
그래.
할머니 무서웠어요.
어떻게 된 거야, 바깥에, 응? 누가 그랬어?
몰라요. 우리 나서 깼어요.
세상에. 무서웠겠다, 응?
할머니.
이제 괜찮아. 할머니 왔으니까 괜찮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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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여보, 여보.
그런 거 아니에요. 박 검사, 수련이가 아이 낳은 것도 모르고 있어요. 수련이도 이내가 자기 딸인 거 모르는데 박 검사가 어떻게... 제가 숨긴 거예요. 형님, 모두 제가...
어디 간 거야? 무슨 일이야 도대체.
애비 어제도 안 들어온 거야?
예, 밤에 들어왔다가 새벽에 다시 나갔어요. 급한 일이 있다고.
<clears throat> 올케 오빠랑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?
아, 일은요. 요새 좀 힘든 일이 많았잖아요. 머리 식힐 시간이 필요한가 봐요.
애비가 그렇게 말해? 머리 식히고 싶다고?
아니요. 제 생각에.
<clears throat> 머리를 식히긴 무슨 애정이 팍 식은 거지. 하긴 결혼한 지 7년이나 됐으면 애정이 식을 만도 하지. 권태기가 뭐 그런 것도 있다잖아. 응. 내 블라우스 다려놨어?
블라우스요?
다려놓으라고 했잖아. 나 입고 나갈 건데.
지금 당장은 좀 그런데.
아, 그러니까 뭐야. 지금 못하겠다 이거야?
이따 오후에 다려놓을게요.
집에서 하는 일이 뭐가 있다고 그것 하나 못 해놔?
할머니 또 우리 엄마 야단치는 거지.
아니야, 승남아.
으, 조그만 게 눈치만 빤해서는 밥 먹어. 울지 마, 울지 마. 나가자. 울지 마. 왜 울어? 울지 마. 나가자.
어이.
와, 나까지 적응이 안 되네. 우리 엄마가 좀 이상해지긴 이상해지셨단 말이야. 아, 참.
아, 여기요, 아가씨 블라우스.
엄마 왜 저러시는지 알아?
제 불찰이죠, 뭐.
여전히 착한 척이네. 됐어? 내일이지 뭐.
여지껏 다려놨는데.
마음이 바뀔 수도 있지 뭘 그래. 응?
아, 고소해. 좋았어. 드디어 우리 엄마가 뭘 좀 깨달으신 거지. 아우, 진작에 그러셨어야지. 아이고.
그만 울어.
엄마, 고모 미워.
순남아, 그런 소리 하는 거 아니야.
아니야, 진짜 미워 뭐.
앉아.